엄마 트레일러.
응, 트레일러. 행복이가 밥 달래.
응? 응?
응, 온도 체크하는 거야?
어.
응, 어때?
다 좋아.
어, 좋아. 좋대. 먹어, 행복.
차갑고 시원해.
어, 차갑고 <laughs> 시원하네. 줘. 오빠 밥 먹어야 돼. 자, 오빠 밥 먹어.
멍멍
밥 잘 먹고 물놀이 갈 사람.
저요.
신나게 놀 사람.
저요.
잠을 안 자서 체력이 없겠다.
계속 바지 맞춰서 여기 있었다. 와.
<laughs> 잠을 안 잤잖아.
내 여기 이제도.
체력이 있겠어?
네.
없을 것 같은데.
이제도.
<laughs>
가위바위보. 어, 아빠 졌다. 물 뿌려줘. 자, 가위바위보. 응, 아빠 이겼다. 물 타.
아빠 빨리 맞아.
왜?
빨리 맞아요.
여기 루피 있네, 여기.
여기 루피. 아? 여기 루피 있네.
<laughs> 지금.
식당에서는 조용히 모두가 쓰는 공간이잖아, 그렇지? 사랑, 사랑 여기 있어. 토마토 먹을 거야? 어.
고마워. 맛있다. 고마워.
사랑, 아빠 한번 봐주세요. 맛있어?
네. 공기방울로 사랑이 발목 치료하고 있어요. 아, 어? 아, 어? 행복 안녕. 행복 안녕.
오늘도 사랑을 불어나게 그래서 그래도 그너에게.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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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봐. 사랑, 아빠 한번 봐줘. 사랑. <laughs> Thank
엄마 보세요. 아, 귀여워. 아, 텅텅이라. 그렇구나. 이리 와, 이제.
바다.
이제 나와. 여기 보세요. 행복이 머리 조금만 넘겨줘. 비가 와요.
우산.
우산 쓰세요. 잘 온 것 같아? 아! 그래? 오빠 어딨어?
여기.
안아줘. 오빠 안아줘.
이래.
안녕해줘. 아, 사랑해요 해야지. 아빠 진짜 그런 진심이다. 버릇 고칠 때 그런 말 하지 마는 게 없어요. 사랑해.
사랑이, 내 사랑 아들 어디 있나요?
여기. 아, 괜찮아, 괜찮아.
오줌 벗었어. 어때, 이뻐?
사랑 동생 손 잡아봐.
행복아, 오빠 안아줘.
안녕. 아, 이뻐, 이뻐. 잘 잔다. 아이고 귀여워라. 저리 곤이 잘까봐 허리 울고 소리 질렀더나.
사랑이 머리 5대5대 5대5.
바르다 바르다.
공손하게 자는 것 봐.
귀여워.
공손하게 자는 거.
떼고 가자 이제.